The seasons come and go like thoughts of you. Like a wave returns to the sea into the blue. They change, but in a cycle that I can't lose.
트레킹에 진심인 사람들이 만들어가는 여행. 안녕하세요. 해외 트레킹 전문 포카라 여행사입니다. 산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버킷리스트 히말라야 트레킹. 떠나기로 결정을 하셨는데 어떻게 준비해야 할지 걱정되신다고요? 그럴 땐 해외 트레킹 전문 여행사 포카라의 트레킹 설명회를 이용해보세요. 트레킹 설명회는 무료로 진행되며 포카라 여행사 상담실에서 매월 넷째 주 토요일 6시에 진행됩니다. 참가 신청은 유선 또는 카카오 채널을 이용하시면 담당자가 연락을 드립니다. 트레킹 설명회에서는 네팔 현지 정보, 입출국 안내, 현지 계절과 날씨를 고려한 트레킹 추천 코스, 레이어링 및 준비물, 고산증 대처 등에 관한 정보를 제공해드리고 있으며 설명회 종료 후 원하시는 분은 개인 상담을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. 그 어느 때보다 안전이 우선이 돼야 하는 해외 트레킹. 든든하고 믿음직한 포카라 여행사가 함께합니다.